제가 예전에도 했던 말이 있는데 그 머리 좀 짧게 자르려고 미용실 갔는데 너무 더운 거야. 단발로 자르고 싶었어. 근데 좀 짧게 자르고 싶었는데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말을 해주고 착착착착착 자르더라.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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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됐습니다 하고 딱 봤는데 저 진짜 모르는 사람이나 이런 데서 진짜 욕도 안 하고 비속어 진짜 안 쓰고 그러거든요? 근데 저도 모르게 거울 보자마자 완전 조졌어요 이거. <laughs> 아 근데 미용사랑 저랑 둘이 눈 마주치고 미용사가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서 있는 거야. 근데 내가 펌을 하다가 망친 것도 아니고 염색하다 망친 것도 아니고 펌이라도 했으면 풀어달라고 하겠고 염색이라도 망쳤으면 다시 염색해달라고 하면 되는데 이거는 머리를 진짜 어떻게 잘라도 이렇게 잘랐을까 싶을 정도로 개같이 잘라가지고 또 할 건데! 어, 또 할 건데! 나 몰라 나 몰라 나 몰라 나 몰라. 아, 저 화도 안 냈음. 근데 진짜 그냥 거울 딱 보자마자 그 세 글자 조졌네 이거 딱 말하고 돈 주고 나왔어. 나는 그 잊을 수가 없어. 그 미용사의 표정을. 나도 모르게 비속어를. <laughs>